식사 지금 이제 먹을 겁니다. 오고 저기 뒤에 차리고 있어요. 중대 발표. <laughs> 또 기자회견이 또 우리 또 기자들이 많이 오셨네요. 저기 언제 와요, 밥?
거의 다 된답니다.
네. 아, 채소 반찬 10개는 있어야지. 100만 원 받을 거 몇백만 원 더 받지. 오늘 메뉴가 아이고 이것저것 많이 했네요.
더 있습니다.
아, 예. 서빙하시는 분은 노비인가요? <laughs> 아, 이거 아닙니다. 오늘 1일 알바입니다.
노예입니다.
예. 어우, 국이 두 종류네요. 이거는 요것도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약간 시금치 된장국. 다 나온 겁니까?
아직 조금 더 남아요.
아, 남았어?
네.
물 주세요, 물. 미지근한 물로 정수. 어릴 때는 찬물이 좋았는데, 이가 싫은 건 아니고. 아이, 거기까지는 아니지. 청춘아, 인설트 한 번씩.
대표님이 불러서.
아이고.
네.
얘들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가. 가가자, 가. 가가. 가. 또 왔습니까?
네.
아유, 또 동치미 물김치였구나.
오징어 풉니다.
오징어포 내가 좋아하는 거. 동치미. 예. 아, 동치미에 손가락 들어갔어. 아, 나 안 먹을래.
손 씻었어요 이미.
그래, 고마워. 차린 거 별로 없네. 반찬이 몇 개 없어. 요건 이제 동치미, 이거 제육볶음, 멸치볶음, 오징어 젓갈, 그리고 돌김, 파김치, 갓김치, 계란 장조림, 호박 볶음, 진미채라고 하니까요. 버섯 소고기 볶음, 파래 무침, 이거는 동태찌개, 호박전, 그리고 동그랑땡, 시금치 된장국, 또 깻잎 무침, 배추김치, 깍두기김치, 이건 옥돔. 네, 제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차려봤습니다. 형님들 식사하겠습니다. 잘 차려줘 원래 평소에도. 제육볶음은 야채가 없네. 양파랑 대파가 많아야 되는데, 아, 동태찌개 이거 죽이네. 좀 재탕이 나가지고. 제가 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게 옥돔입니다. 제가 또 제주도 촌놈이라 가지고 늘 냉장고에 옥돔이 있어요. 제주도라서. 고기보다 생선이야. 아, 제사 음식인 줄 알았다고? 평소에 그 할아버지가 좋아했던 음식들. 여자는 새끼가. 이 여자를 상에 올려, 이 새끼야? 저 벙어리, 저 벙어리. 이 시금치를 많이 먹어야 돼. 어? 돌김.
미네랄.
Not enough minerals.
여기가 조용한 공간이고 마이크가 좋아서 쩝쩝 소리가 들리는 막 이렇게 들리는 거야.
아, 안 돼!
아니, 안 짜요. 음식이 다 심심해 그냥. 근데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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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뭐 이런 거. 김치 같은 거 보면은 거의 그냥 백김치야. 그냥 고춧가루만 묻혔어. 왜냐면 경린의 아버지가 좀 아프셔가지고 예전에 음식에 저 간을 안 하세요. 다 먹었습니다.
아, 다 드셨어요?
예, 예. 경리야, 그거 후식 뭐 없나? 이거 티, 과일, 커피.
커피 드신대요.
우리 또 얘가 엄마예요, 포동이. 얘가 7마리 낳았어요. 야, 아니, 내 거야. 아. 커피, 블랙커피인가요? 아, 고맙습니다. 뭔가 먹으니까 자기는 뭐 하나 주라고. 제일 최대한 이쁜 표정하고. 얘네들은 이제 BJ야. 나는 큰 손이고. 이쁜 척, 귀여운 척, 막 이렇게 고개 흔들고 별풍선 하나 받아 먹으려고. 넌 줘야겠다, 너는. 넌 표정 연기 좋았어. 좋았어. 아! 손을! 큰 손을 물어? 주인을 물어? 한나 BJ가? 아, 술 안 먹었습니다. 아, 좋다. 웬만하면 과자나 이런 거 주면 안 돼. 고구마 줘도 되는데 간식은 하루에 한 번밖에 안 줘요. 커피 쏟는다. 아, 이렇게 씨발. 왜냐면 옛날에 피부병 걸려가지고 막 병원비가 100만 원씩 나와요. 아빠는 원래 있다가 애들하고 늘 싸워요. 그래서 지금 태국 갔어요. 이 와이프네 어머니가 그 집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빈집이라서 거기에 이제 왕처럼 살고 있어요. 태국은 이제 개를 신성시하기 때문에. 아이고, 100개! 애들아! 야, 별풍선 줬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유. 가봐. 가라고. 가야지. 퇴근, 퇴근. 이렇게 또 한 번씩 이렇게 또 보여드려야 돼, 강아지들을. 많이 걱정해요. 강아지들 다 어디 갔냐고. 사과 먹는 소리. 와, 찰진다. 강아지들이 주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양파나 뭐 마늘, 초콜릿, 포도. 아, 포도 맞아요. 포도도 안 돼요. 튀긴 닭, 치킨 같은 건 안 돼요. 방송 끝나고 아침에 딱 자려고 하는데 얘가 막 이상한 행동해가지고 났어. 내가 딱 낳는 걸 봤거든. 아니야, <laughs> 내가 낳은 게 아니라 본능적으로 새끼 날 때 사람 앞에서 안 날려고 해. 해칠까봐 어디 구석진 데 가서 이상한 행동을 해요. 얘가 그때 7마리 나가지고 7마리 똥을 다 먹었지. 그래서 얘가 얘 근처만 가면 똥냄새 났었어. 씻기지도 못했거든. 얘가 새끼 똥을 먹고 경리는 얘가 고생했다고 뽀뽀해주고. 근데 그 입을 내 또 나랑 또 키스하고. 어우, 씨. 그래, 고생했어, 7마리. 낳느라. 그래, 우리 식구야, 가족이야. 똥을 돌려서 먹었는데 뭐.
조용히 먹어야지 멍청아. 다 왔잖아 씨. 아, 우리 절로 옮기자 자리를. 용광로 앞에서, 저희 집이 용광로가 있거든요 여기. 지금 불이 살아있기 때문에 나오면 나도 맛있게 먹나 볼까? 개 빨리 먹네. 시추 맞아요. 얘가 말티즈 순정은 아니야. 경리야 그치?
귀족이야.
얘가 귀족이라고? 얘 말티즈 아닌데?
아, 맞아. 구름이가 약간 비숑 같고 애들이 조금 좀 다른 느낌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말티즈는 아니야.
종합이야, 종합. 님이
그러니까 항상 자기 자식들은 항상 약간 전통이 있는 귀족견이라 그러는데 약간 믹스야.
아이, 맞다니까. 아이, 딴소리야. 기족견이야, 기족견.
믹스야 믹스. 귀족견이고 전통이 있고 비싼 거고 그래야 자기가 뭔가 안목이 있어 보이거든. 방어기제라고 해가지고 합리화하는 거지 자기만의. 경리 사업 몇 개 하냐고? 여러 가지예요. 예, 반 사기꾼이라 가지고 돈 되는 건 다 해. 내가 일단 돈 되는 거 있으면 다 하라 그랬거든. 그 대신 안전하고 돈이 좀 덜 되더라도 안전한 것만 하라 그랬어요. 예, 명함이 몇 개인지 몰라.
얘가 팩트를 얘기할게. 봤지? 내가 수영하는 거 봤지?
수영 진짜 잘해.
별명이 인어잖아.
수영 진짜 난 초보반에서 놀고 있는데 얘는 그냥 딱 선수반에서 딱 서가지고
걔가 별명이 인어잖아?
다 옆사람 다 때려버려 그냥 팍 후후 하면서 그냥 와 그냥 흰 수염 고래 흰 수염 고래.
그러니까 얘가 딱 수영장만 물에 딱 들어가면 다 바로 그냥 나한테 주목하는 거지.
물 넘치면서 그냥. 그거 맞아.
자기 봤잖아.
맞아 맞아. 바다사 자랐더라 막. 오버해가지고 북극곰 정도 되더만.
인어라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수영장 언니가 그랬어. 나중에 너 마음에 드는 남자 있으면은 다른 데서 데이트하지 말고 수영장으로 데리고 오라 그랬어. 너 수영하는 모습 보면 다 뿅 간다고.
기가 막히더만.
대신 눈 가리고 뭐 수영복 꼭 쓰고 눈 가리고 다 가리고 물 속에서 만나라고 그랬어.
나 가리고 물속에서 뭐 이런 공주야 뭐야.
물 밖에서 나오지 말고.
여자가 운동을 잘하니까 이게 이뻐 보여.
베트남에 갔잖아. 가이드 하시는 분이 심심한데 유튜브 본대. 한국 유튜브. 게임 방송이라 모르실 거라는 거야. 아, 만만이라고 있어요. 그런 거야.
아, 만만히 본다고.
오, 그래서 내가 아, 속으로 막 뿌듯해가지고 막 이러고 있었어.
봐봐.
그 만만이보다 그 경리라고 와이프분 나올 때 있거든요. 그때가 더 재밌어요. 그러더라고.
아, 맞아.
진짜.
니 팬 은근히 있어.
그래, 싫어.
있어, 있어.
갑자기 그래서 내가 그랬지. 아, 그러세요? <laughs> 목소리가 알아본 거 봐, 갑자기.
아, 진짜 재수없다.
아, 그러세요?
목소리도 약간 체지방이 있고 장군감이잖아.
그때는 아니야, 그때는
그리고 웃음소리도 약간 여포 같아가지고 천하를 제패하는 여포 동탁우수.
이제 삐삐가 있었나 그런 거야.
그러니까 여자한테 인기가 많아 저런 목소리가.
아, 옛날에 시절에.
삐삐.
근데 거기서 전화가 잘못 온 거야. 아, 목소리가 너무 예쁘신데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너 다단계야 그거.
아니, 목소리.
아, 신천지야 그거.
귀티나는 목소리였어.
걸렸으면 넌 좆됐어 그때.
아이, 뭘 좋대. 목소리가 그 정도로 예뻤다고.
슈퍼 전도사야. 그때 가슴 31번이라고 너가.
오뎅 장사할 때. 그때 완전 여보세요 하면은 100% 다 이루어졌어.
그건 맞죠.
다 단골 됐어.
박나래가 이렇게 이뻐서 인기 많은 거 아니잖아요. 박나래 약간 보급형 박나래. 네. 경리야, 고구마 먹자. 이제는 몇 번 굽다 보니까 노하우가 생겨가지고 예전하고 다르죠? 예전에 청춘이랑 할 때요. 와우. 와, 늦게 뺐으면 큰일 날 뻔했다.
딱 좋게 익었네요.
네, 늦게 뺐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한번 싹 다 타가지고 안에가 무슨 치즈스틱 마냥.
하나 더 있지 않아요?
예. 달아요. 이게 또 소소한 행복이거든. 요런 게 또. 예, 비켜, 비켜. 비켜, 니네 익어버려, 니네. 경리야, 이거 먹어봐. 껍질 먹어, 껍질, 경리야.
개도 안 먹는 껍질을 왜 나보고 먹으래?
껍질이 제일 맛있는 거야. 개소리 집어쳐! 여러분들 이거 기계 보여드릴게요. 이거 쓸 줄 모르는데 좀 아시는 분 말씀 좀 해주세요. 운동 공간을 만들어놨어. 야, 누가 벌써 옷 걸었어? 벌써 걸면 어떡해 이거. 요거는 이제 가슴 운동 아니야. 어? 요거는 이제 아! 요거 이제 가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뒤에 턱걸이야 이게? 어떤 분 카톡 왔네요. 만만형 턱걸이 버리실 거면 제가 가져갈게요. <laughs> 아이 새끼 이거. 만만형 턱걸이 버리실 거면 제가 가져갈게요. 새끼 지금 웃어. <laughs> 내일 또 쉬는 날이니까 내일 모레 뵙도록 하고 코로나가 빨리 극복되기를, 물러가기를, 사라지기를 바라면서 내일 모레 화요일날 뵙겠습니다, 형님들. 우리 만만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